이천이십오 년 유월, 아, 구월 이십삼 일 홀리리치 열정 긍정확언 힘차게 첫바퀴 크리스찬 퍼피님, 라이딩 곰돌이님, 테드쌤, 부하시님, 더퍼스트 멤버분들 반갑습니다. 어, 새벽 출근하느라 저 차에서 좀 찍게 됩니다. 네, 손자병법. 다시 오늘 또 고명환 작가님 얘기하는 후퇴할 줄, 후퇴할 줄 아는 용기. 후퇴요. 사실 후퇴가 좋아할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전쟁에서는 때로는 후퇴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게, 왜 후퇴도, 후퇴도 용기다. 이걸 기억하면 돼요. 후퇴도 용기 있는 자가 하는 거다. 용기가 없으면 이도저도 아닌 바보 행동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바보였던 것 같습니다. 이도저도 아닌, 공격도 아닌, 후, 어, 후퇴도 아닌, 그냥 뭐랄까요, 그냥 중얼중얼중얼 불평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와신상담이라는 그 유명한, 그죠, 사자성어가 나온 것도 어, 처음에 전쟁에서 그 자기가 아버지 복수를 하고자 막 했지만 어, 이 그 부차라는 사람이, 근데 이제 구천 왕, 월나라 왕에게 어, 그 쳐들어갔으나 대패를 하고 수도마저 포위된 거예요. 그럴 때 어, 결국 항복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삼 년 동안 온갖 모욕을 다 당한 거예요. 수치를 당하고, 그때 잠자리 옆에서 쓸개를 매달아 놓고 앉아 앉거나 눕거나 늘 쓸개를 핥아서 쓴맛을 씹으면서 어, 그 치욕을 잊었냐 하면서 삼 년 동안 자기 채찍질하면서, 근데 그때까지 티를 하나도 안 내고 일부러 자기가 되게 망한 척, 오히려 가난한 척 이렇게 했다는 거죠. 되게 중요합니다. 그 왜 그, 그러다가 나중에 그 상대가 자기를, 자기 원수가 방심했을 때 원수를 갚게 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그 사람을 자살하게까지 만들고 막 엄청난 영향력을 이제, 그러니까 힘을 그 승리를 한 거죠. 그래서 자존심을 버릴 수 있는 용기가 때로는 정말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왜 항복을 선택하는 건요, 다음 기회가 있다, 다음 기회를 노린다는 목, 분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가는 후퇴 있죠. 그냥 막연한 게 아니라 어, 다음 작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일, 일생에서 굴복해야 될 때 상사에게, 그죠, 윗분들에게 또는 어른들에게, 어, 그렇다고 그분들 복수하라는 건 아니지만 분명 내 때가 온다. 내가 나를 드러내고, 그 김성호 회장님은 선하게 대신에 복수를 했어요. 그 친척분들이 자기 사, 그 김성호 회장님 사업을 일곱 번인가 이제 망했죠. 그때만 정말 거의 비아냥거리는 그 음, 매형이었나 누군가 그, 그, 그분들에게 나중에 잘 됐을 때도 복수한 게 아니라 그분들 매형이 어려울 때 오히려 도와주는 걸로 선한 복수를 하셨더라고요. 정말 진짜 복수는 그게 아닌가. 그래서 어, 우리, 우리에게도 때로는 굽힐 줄 알고 후, 후퇴할 줄 아는 이게 용기임을, 어, 비굴함, 처절함이 아니라 용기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쵸, 보겠습니다. 일. 제거 사람 너무 지롭고 거룩한 부자 됐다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삼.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께 걱정 만나서 자기 자가 깠다. 사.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하나 되는 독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 나는 자살하고 튼튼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육. 삼천만 원 십일 조 했고. 칠. 육백만 원 성경 후원했다. 팔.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구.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를 퍼져 나갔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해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십 년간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 사람들 도왔다. 십사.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십오. 성경 세 번 통독했다. 십육.
우리 아들 딸 스마트폰 게임기 빠지 않는 삶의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십칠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로 재테크 전문가 됐다. 십팔 남은 도울려고 했더니 나를 돕는 일이 됐다. 십구 축구 선거 했다. 이십 모두 긍정 확언 하나님 뜻을 이루어 두고 됐습니다. 아, 용기 필요합니다. 그 어딘가에 <clears throat> 도전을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완벽한 분석을 하고 아무렇게나 덤비는 게 아니라 분석했을 때 내가 아직 덤빌 정도가 아니면 잠시 기다렸다가 더 준비해서 가는 거, 그거 기다릴 줄 아는 것도 인내와 용기 멋진 거라 생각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